안녕하세요. 오늘은 귀두포피염 증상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귀두포피염은 귀두와 포피에 염증이 생긴 상태인데요. 가장 흔한 증상은 가려움과 따가움입니다. 속옷에 스치기만 해도 불편하고 샤워할 때 물이 닿으면 따끔거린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고요. 귀두나 포피가 붉어지고 약간 붓는 증상도 자주 나타납니다. 또 하얗거나 누런 분비물이 늘어나고 냄새가 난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. 염증이 심해지면 가만히 있어도 화끈거리거나 소변 볼 때 통증이 생길 수 있고요. 포피가 잘 벗겨지지 않거나 벗길 때 통증이 생기는 경우도 귀두포피염 증상 중 하나입니다. 원인은 위생관리 부족뿐 아니라 과도한 세정, 세균이나 곰팡이 감염, 면역 상태와도 관련이 있습니다. 이런 염증이 반복되거나 포피 관리가 어려운 경우에는 원인 개선을 위해 포경 수술을 하나의 선택지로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증상을 가볍게 넘기지 않는 건데요. 방치하면 염증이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다면 비뇨기과 진료를 통해 정확한 원인부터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.